자, 수능특강 육 강의 사 번 지문 첫 번째 문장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Managing relationships. 다시 말해서 관리, 관계를, 관계들을 관리하는 것은 is a value. 어떤 가치입니다. 라는 말이죠. 됐어요? 어떤 가치야? That represents. Represent 하면 무엇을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는 가치죠. How someone considers the interest and well-being of the other people. 이렇게 나왔죠? 자, 다른 사람의, 사람들의 이익과 안녕. 여기서 interest는 이익이라는 뜻이고 well-being은 안녕이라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익과 안녕들을 누군가가 얼마나 고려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가치입니다. 라는 말이죠. 다시 한번 보실게요. Managing relationships. 다시 말해서 관계를 갖다가 뭐 하는 것은, 경영 관리하는 것은 어떤 가치입니다. 어떤 가치야? 보여주는 가치죠. 얼마나 누군가가 고려하는지를. 자, 여기서 보시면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 나왔으니까 간접 의문절이 나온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누군가가 어떻게 고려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가치이죠. 뭐를? 다른 사람들의 이익과 안녕을 고려, 얼마나 고려하는가. 됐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뭐 하는 거야? 관계를 갖다 형성을 하고 그 사람들을 관리를 한다는 건 자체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한번 고려를 해본다는 거죠. 그거 얼마나 고려하는지를 보여준다는 거죠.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 사 어떤 사람들이야? Involved in a person's social world 이렇게 나오죠. 어떤 누군가의 사회적 세계 안에 포함되어지는 그런 다른 사람들의, 다시 말해서 이사 어떤 사람이 뭐 하는 거야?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이 사회적 세계가 형성이 될 거 아니야. 거기에 관련이 있는 사람들의 이익과 안녕을 갖다 얼마나 누군가 고려하는지를 보여주는 거다 이런 말이죠. 됐나요? 자, 두 번째 문제 보실게요. 자, when people, 당연히 여기 여기 involved랑 involving이랑 이런 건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피피 형태는 당연한 거겠죠. 뒤에 전치사 떴고 ing 쓰려면 명사 뒤에 something이 나와야 되니까 이런 거 아니겠죠. 자, 다- 두 번째 문제 보실게요. When people provide food for others, share food with others, or receive food from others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 자, 사람들이 자, 음식을 제공할 때 for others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또는 share food 음식을 나눌 때, 공유할 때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또는 receive food 음식을 받을 때 from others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받을 때요. They 이 사람들은요 typically consider the needs. 자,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한대? 뭐 한다는 소리야? 사람들의 그, 사, 그, 이 사람들은요 전형적으로 고려를 합니다. 됐어요? The needs 그 요구를, preferences 선호도를 또는 or feelings 어떤 감정을 어떻게 고려를 해본다는 거죠.
됐어요? 어떤 사람들? Of those people who are related to what, how, when, and where food is eaten. 자, 자 어떤 음식이 어떻게 먹어지고, 어떻게 음식이 먹어지고, 언제 음식이 어, 먹, 먹어지고, 어디서 음식이 먹어지는지에 관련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뭐를 필요와 선호와 그런 감정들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 고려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지. 이해되나요? 됐어? 다시 한번 볼게. 여기선 도입 문장이 된 거지. 도입부. 어떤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면, 태어나서 생활을 하다 보면 사회생활 생길 거 아니야. 그 사회생활 안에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을, 맞아? 얼마나 고려하는지를 보여주는 게 managing relationship이라는 정의를 내- 내려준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제 음식을 먹고 나눠주고 이런 부분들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되느냐? 자, 그 음식들이 어디서 언제 어떻게 먹어지는지에 관련된 그 사람들의, 자, 뭐를 필요나 선호나 그런 감정들까지 고려하게 된다 이런 말이죠. 됐나요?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사람들과 관련성이 있게 행동을 하다 보니까 personal needs and preferences, 개인적인 그런 요구나 또는 선호들은 are often 종종 compromised, 타협이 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양보가 되기도 합니다. 타협된다는 소리는 내 거를 좀 약간 버려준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양보가 되기도 합니다. 뭐 하도록? To build, maintain or repair relationships. 다시 말해서 어떤 관계를 갖다가 형성하고 유지하고 뭔가 관계를 좀 수정을 하기 위해서, 오케이, 양보될 때가 있다는 거죠. 됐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간단해. 음, 음식을 먹으러 갔어. 내가 어, 좋아하는 사람하고 먹으러 갔어. 근데 이 사람이 뭘 좋아할지 몰라. 그러면 어떻게? 내 선호는 파스타를 좋아하는데 이 사람은 파스타 못 먹을 것 같으면 그냥 포기한다는 거죠. 그 사람과의 관계를 뭔가 유지하려고요. 이런 말이 되겠죠. 네 번째 문제 보실게요. Food is central. 다시 말하면 음식이라는 것은 가장 어떻게 되더라? 중심적인 역할이다. 중심이다. 누구한테? To family harmony. 어디에? 가족의 화합의 중심이다 이런 말이죠. And someone who adopts the role, 그 역할을 갖다가 채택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Of the household food manager. 뭐로서의? 가정 음식 관리자의 역할을 갖다가 뭐 하는 사람? 채택한 누군가는 is typically very attentive. 매우 어떻게? 전형적으로 매우 주의 깊다 이러면서 주의 깊은이라는 형용사죠. Attentive 하면 주의 깊은. 주의 깊다. 어디에? To the preferences, dislikes and patterns of eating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먹는 것에 선호나 싫어함 또는 그 패턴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newly married couples. 자, 새롭게 결혼된 사람 커플들이죠. 결혼한 커플, 신혼부부들은요. must negotiate ways. negotiate ways. 다시 말해서 뭐 해야 된다? 방법들을 협상을 해야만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joint food choices. 공통의 음식 선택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방법. 나는 만들어, 만들어내기 위해서 방법들을 협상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And parent-child relationships. 부모와 아이 간의 관계는요. Contribute. 뭐 한다는 소리야? 기여하게 됩니다. 뭐 하는 쪽에? To ing 하는 쪽에. Contribute to ing야. 그래서 ing 하는 쪽에 기여하다라는 동사죠. 이때 to는 전치사임을 꼭 명세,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construct이라고 동사 원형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전치사거든. 그러니까 ing만 나와야죠. 됐어요? Constructing family food decisions. 다시 말해서 뭐야? 가족 음식 결정을 구성하는데, 형성하는데 뭐 한다? 기여를 한다 이 말이지. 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당연할 거 아니야. 부모님이 뭐 하는 거야? 아이들 이제 건강 위해서 어떤 식으로 식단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좋아하는 음식 따라서 아이들 식단도 막 쫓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음식 선택에 기여를 하게 되는 거죠. 됐나요? 자, 또 하는 거 보실게요. Being a host, guest, or coworker. 다시 말해서 어떤 호스트는 무슨 말이야? 주인이지, 주인. 또는 guest, 손님 또는 coworker. 같이 일하는 사람, 동료가 되는 것은 also shapes. 형성을 합니다. 구체화시킵니다. 이렇게 쓰죠. 구체화시킵니다. shape이라는 동사가 여기서 조금 특이하게 쓰였죠. 형성하는데 이거를 형성한다는 건 뭐야? 구체화해서 다 딱 모형을 보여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구체화시킵니다. 음식 선택 상황들을 구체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주인이면 음식 선택을 어떻게 할 거다. 뭐야? 손님이면 그냥 받아 주는 대로 먹을 거고, 코워커면 서로 동료니까 서로 한번 선택을 해볼까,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어. 음식 선택 상황을 어떤 식이냐면 where roles and relationships are primary considerations in food choices. 다시 말해서 음식 선택에 있어서 역할과 그 관계가 주된 고려 사항인 그런 음식 선택 상황들을 구체화시킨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먹고 싶은 선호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이 뭐야? 그 서로의 관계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음식 선택하는 데 있어서. 됐나요? 여기까지입니다.